어떤 계획 있을까요?
저희 뭐 일단 바다 보러 온 게 주 목적이어가지고 <laughs> 그냥 밤바다도 보고.
아, 예, 어우, 그 바다 보러 어, 주목적으로 오신 분들이 꼭 저녁에 이제 헌팅을 하시는 그런 또 명관을 또 많이 이루시더라고요. 어, 웃음이 점점 커지네요. 예, 여러분들 웃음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예, 어, 공감의 웃음이겠죠?
스물다섯이에요.
스물다섯입니다.
스물다섯 살.
네.
나는 솔직히 오늘 저녁에 헌팅 어느 정도 좀 생각을 하고 있다. 아니다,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그냥 왔다. 하나, 둘, 셋.
괜찮은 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헌팅 뭐 올 때 좀 뭐라 해야 되지? 참 이런 남자, 이런 유형은 정말로 좀 싫다, 아니면 좀 이런 멘트는 정말로 싫다 하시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두 분 어떻습니까?
자기 자랑 너무 많이 하는 사람?
음.
음.
자기 자랑, 어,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걸까?
음.
좀 돈 자랑이라고
그냥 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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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세.
어, 본인이 좀 들었던 거나 봤던 것 중에서 제일 정말 꼴불견 최악의 허세.
그냥 아!
오빠 옛날에 이런 거 했어. 이러면서.
너무 싫어.
아, 오빠, 오빠 옛날에 이런 거 했어. 어, 아니 오늘 이런 남자라면 어, 놀 생각 있다, 놀 의향 있다.
재밌는 사람이요.
아, 재밌고 좀 유쾌하고 지금 이 뭔가 인터뷰 자리처럼 정말 재밌고 유쾌한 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네.
그렇죠. 어, 너 박수 왜 이래 의미 없니? 왜 이래 영혼 없어? 영혼 좀 넣어주세요. 좋습니다. 옆에 분도 오늘 만약 이런 남자라면 긍정적으로 생각할 것이다.
뭐 전 같은 생각.
좀 재미. 외모는 스물다섯이면 외모를 좀 볼 수 있는 나이잖아요, 충분히.
재밌는 사람. 근데 뭐 그냥 그거보다는 성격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재미.
자, 엄지 한번. 어, 지금 저와 우리 옆에 있는 카메라맨 보이시죠? 만약에 오늘 저녁에 같이 놀자고 하면, 음, 아 물론 제가 놀자고는 안 하겠지만 놀 생각이 있다, up! 아니다, 어림도 없다, 꺼져라 이 짜식이야. 다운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일단 우리 번호를 좀 받고 여러분들, 우리 오늘 저녁에 또 우리 어, 술 먹방도 필요하니까 일단은 번호를 한 번만 제가 받을게요 한번.
아,
어, 아, 저, <laughs> 잠깐만, 갑자기 번호, 갑자기 진짜로 준다고 하니까, 오, 야, 이건 아니지.
아,
어, 야, 야, 깨, 깨. 자, 갑니다. 자, 출발 연수.
구독, 좋아요.
저 좋아해요.
자, 오늘 우리 그, 어, 어, 좋아요. 오, 시키지도 않은 행동을 놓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근데 차기 비제이, 차기 유튜버 후보입니다. 그렇죠. 경포대 좀 분위기 좀 이렇다. 일단 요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음, 남자친구가 없다면 꼭 와야 하는 곳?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렇다 남자친구 했으면 더더욱 오면 안 되는 곳이 또 경포대겠네요.
몰래 와야죠.
스무 살이요.
딱 스무 살이시구나.
네.
어우, 스무 살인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남자친구 없이 오는 생각을 하시고, 아우, 그냥 까져가지고. 예. <laughs> 좋습니다. 나는 이렇게 바닷가에 왔을 때 헌팅을 기대하고 온다 up, 아니다 그냥 우리끼리 즐기러 온다 다운.
아, 아 진짜 진짜 솔직하게.
갑니다. 하나. 어, 진짜 솔직하게 하나, 둘, 셋.
진짜요.
저희 진짜 놀러 왔어요. 저희
근데 아까 계속 막 어떤 아저씨들이 자꾸 이렇게 엉겨붙는 거예요.
어. 어. 아저씨들이. 자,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자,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지금 스무 살이잖아요.
네.
내가 생각하는 아저씨의 기준, 그게 뭐 나이가 될 수도 있고 패션이 될 수도 있고 많잖아요.
아니, 약간
내가 생각하는 아저씨 기준 어떻게 될까요?
스물다섯?
<laughs> 야, 그럼 혼나.
아, 스물다섯이 아저씨.
아니, 아니에요.
그러면, 응, 그러면 어, 어, 예.
스물다섯 오빠죠. 아니, 그러니까 약간 겉보기에 조금 그래 보여가지고 무서웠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볼 수 있는 비교 대상 바로 제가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 봤을 때 엄지 한번, 자, 엄지 한번 내미시고 엄지 한번. 자, 저는 아저씨인가요? 아니면 오빠인가요? 아저씨다 up, 아니다 오빠다 다운. 하나, 둘, 셋.
오빠.
너, 야, 야, 너 늦었어.
아, 완.
아저씨가
오늘 그래도 놀 생각이 있다. 어떤 스타일? 응? 편하게 한번.
그냥 아저씨 같지만.
아, 네, 아저씨가
아, 자, 갑니다. 자, 출발 연수.
구독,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예. 실례지만 외국분 어딘지 한번 여쭤봐도.
네네. 독일이.
어, 저희가 오늘 한국 남자와 독일 여자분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 네.
강민경 Korea number one 어, 싱어, 어, 되게 pretty singer, you same 어, 라이브 라이브 댓글. 뭐 라이브 댓글은 뭐야? 우리가 한번 옆에 우리 여자친구에게 오늘 여기 경포대가 좀 어떤지 What do you think about 어, 경포 Sea라고 해야 되나?
네.
경포 Sea? 어, 어.
네.
What do you, What do you think about 경포 Sea?
그렇지.
예, 예쁘대요.
어, 경포 비치. 예. 아, 예쁘다고.
네.
역시 중요한 거는 어디를 가느냐보다는 누구 함께하냐가 중요하겠죠.
네.
좋습니다. 형님도 되게 너무 비주얼 좋고 너무 이렇게 또 비율도 좋으신데 여자친구분께서 너무 이렇게 좋으셔서 혹시 직업이 모델을 하시는?
아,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학생인데, 네, 그냥 학생이에요.
예. 아, 학생이시고 어, 본인 혹시 선생인가요?
독일에서, 예, 학생, 예, 학생. 아니요, 저도, 저도, 아, 저도 학생, 저도 학생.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아, 학생이시고 어떻게 만났는지 한번 여쭤봐도 돼요?
예, 예. 저가 이제 뉴질랜드에 있을 때, 그때 이제 이 친구도 같이 여행 와서 뉴질랜드에서 만나가지고, 예, 예, 예.
아, 뉴질랜드에서. 출발 연수!
구독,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출발 연수 꼭 한번 영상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일반 카메라 안 되는데?
뭐라고?
일반 카메라 안 되는데? 셀카로 찍으면 안 돼요?
아, 셀카로 찍고 싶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셀카로 잠깐만요. 우리 두 분이 원하시는 대로 셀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많은 곳이 있잖아요.
네.
어, 경포대를 좀 택하신 이유 한번 여쭤보, 어, 여쭤보고 싶습니다.
여기가 제일 핫하잖아요.
맞아요. 핫플이니까.
네, 핫플이니까.
경포대가 혹시 어디에서 오셨나요?
강원도요? <laughs> 같은 강원도.
아, 아 강원도에서.
네.
어, 강원도에서 오셔서 그런지 굉장히 두상이 어, 감자 같으시고 너무 좋네요.
여기까지.
아,
아, 와, 먹이는 거죠?
농담, 농담. 아유, 그만큼 고르다는 거지. 좋습니다.
스물하나에.
스물한 살 좋습니다. 이렇게 또 해변가에 올 때는 많은 분들 또 요즘에 또 타투도 좀 많이 하시거든요. 혹시나 살짝 하셔도 되고 의미만 한번 제가 여쭤봐도 잠깐만 살짝 괜찮나요?
아니에요.
자, 이거 살짝 보여주시고 한번, 예, 이거 살짝만 보여줄 수 있나요? 예. 혹시 이게 어떤 의미인지 말씀 한번 괜찮으신가요? 어, 어떤 어머님의 탄생화. 오, 어머님을 또 기리는 약간 엄마를 되게 사랑하고 엄마가 보고 싶고. 그렇죠. 살짝만 한번 보시고 요거는 아, 살짝만 좀 일단 보이게 한번. 예.
아, 아니요.
아, 별로 의미가 없는 건가, 실례지만?
아니, 의미는 있는데 좀 부끄러워요.
예. 아, 막 혹시 뭐 세상아 덤벼라 뭐 이런 건가요 혹시? 세상아 덤벼라 막 이런 거. 오늘 저녁에 여기서 헌팅하는 거 좀 생각하고 있다.
아니요, 안 해요. 저희끼리 놀러 갔어요.
만약 박보검이었습니다.
아이씨, 이런 말이 달라지지.
아, 박보검은 또 말이 달라지나요? 헌팅 올 때 이런 남자 정말 싫어요 하시는.
그냥 무조건 한 번 싫다는데 계속 가라고 하는 남자. 한 번 가라 그랬는데.
아,
우기는 거. 같이 먹어요 이러는 거.
아,
정말 진상이죠.
싫다고 했는데 헌팅 올 때 이런 멘트도 싫다.
몇 명이서 왔어요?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제일, 제일 싫은 건 몇 명이서 왔어요?
하나.
몇 명이서 왔어요? 막 간 보는 것도 아니고 재는 것도 아니고 몇 명이서 왔어요?
네, 네.
사람 막, 뭐 안 맞으면 안 올 거야? 자, 갑니다. 자, 출발해서
구독, 좋아요.
두 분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게 라이브 방송이란 거 한번 느끼게 해드릴게요. 한번. 배꼽이 이쁘, 어, 그렇죠. 왜냐면 여러분들 어, 샤워를 하고 오셨기 때문에 배꼽이 이쁠 수밖에 없겠죠.
지금 막았.
지금 막았어요.
어, 잠깐만요. 지금 막 오셨다는 것은 일단 오늘만큼은 어, 뭔가 수영을 즐기기보다는 헌팅을 즐기겠다는 혹시. 잠깐만, 좀 부탁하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이 시간에 오신 거는 일단은 수영보다는 저녁에 뭔가 남자분들의 헌팅을 좀 더 약간 어, 신경 쓰고 오셨다는 그런 느낌 같은데요. 혹시 맞을까요?
아니요, 저희는 힐링하러 왔어요.
어, 그렇죠. 남자분과 함께하는 것도 그것 또한 정말 큰 힐링이겠죠. 자, 열여덟 살, 스물한 살, 스무 살, 스무 살.
네.
저도 이십 대 초반 같으시고 아직 많이 어려 보이시네요. 스물 살, 스무 살, 스물한 살. 나이가 실례지만 하나, 둘, 셋.
열아홉이요.
네, 열아홉.
아, 고등학생이세요? 아, 저녁에는 좀 어떻게 좀 계획을?
저녁에는 밥 먹고 카페 가고. <laughs> 저희 술을 안 마셔요.
당연히 마시면 안 되죠. 저. <laughs> 잠깐만요. 당연히 마시면 안 되죠. 뭐 지금 말씀하시는 건 오늘만 안 마신다 이런, 당연히 마시면 안 되는 거죠. 뭘 갑자기 뭐, 뭐 저희가 술을 안, 당연히 마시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땀난다.
어, 많이 땀나시죠? 예. 어. 자, 출발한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두 분 좋은 시간 되세요. 경포대 분위기 어떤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같아요, 좋아요. 그렇죠. 어, 참고로 이거 담배는 길 가다 주우신 거죠? 이게 아니라고 해서 멍충아.
아, 예, 지웠죠, 지웠죠.
이게 아니라고 해서 멍충아.
저기 돈, 돈 넣으려고.
맞죠? 돈 넣으려고 이거 본인 지갑이죠?
방수팩이 없어가지고. 지갑이죠.
지갑 겸 방수팩 겸.
빈깍인데 돈 넣으려고.
어, 그렇죠. 여러분, 왜냐면 돈을 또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부러 담배깡 모양 또 지갑을 또 이렇게 구비를 하셨습니다. 아우, 정말 센스 있는 모습. 야, 근데 이분은 여러분들 정말로 깔끔한 게 손톱과 담배깍도 예, 깔맞춤이에요. 색깔 컬러를. 바다에 갔으면 파란색이잖아, 맞잖아요. 이번에 산에 갔으면 녹색으로 했을 거야. 근데 올해 스무 살이시. 헌팅 올 때 이런 멘트 한 사람 정말 싫어.
이런 멘트나 이런 행동 제일 싫어하는 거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면부터 술 먹자고.
아, 술집에서 수면부터 술 먹자고요? 아, 물 먹고 시작을 해야 되나요?
아니 아니 막 약간 약간 좀 약간 좀 밝히는 그런.
바닷가에서
좀 밝히는 느낌에 좋습니다. 아, 우리 여기는 좀 밝히는 느낌? 우리 여기는 이런 스타일 남자.
뭐 그냥 가오?
음,
뭐 부심 같은 거 있잖아요.
가오 잡는.
무슨 부심.
그럼 본인이 정말 좀 싫어하는 가오, 부심, 나 이런 거 제일 좀 싫다 하시는 거.
그냥 뭐 딱 봐도 센 척하는 그런 너무 막.
센 척하는 남자. 자, 출발 연수.
구독, 좋아요.
오, 잘해 잘해 잘해. 좋습니다.